안녕하세요. 신소영 작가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선인장의 가시를 보면 날카로움이 생각이 나고 뭐 이렇게 찔려서 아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제가 작년에 국립생태원과 선인장 협업 작업을 하면서 느낀 점이 많았습니다. 음, 선인장은 내유외강하는 식물이에요. 겉은 가시로 자기를 포장하지만 예쁜 꽃도 피우고요. 속은 이 바디의 그 능선처럼 부드러운 곡선으로 되어 있어요. 보면 볼수록 따뜻함이 느껴져요. 그 보면 우리네 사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제 보면 갱년기에 접어드신 분들이 힘들어서 뾰족해지고 날카로워지잖아요. 사실 나 힘들어, 나 좀 도와줘 하고 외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은 잘 알아차리지 못하죠. 그러고 보면 선인장과 많이 닮았어요. 사춘기의 아이들도 겉은 뾰족하고 날카롭지만 성인이 되기 위한 하나의 어려움을 극복해가는 과정이잖아요. 선인장은 꽃도 피워요. 사춘기를 극복하고 나면 선인장처럼 아이들도 꽃을 피우듯이 성장하잖아요. 그러고 보면 갱년기도 사춘기도 선인장도 모두 같네요. 음, 지금 여기에 펜으로 하고 있는 작업은 어, 선인장 에세이에 들어갈 작은 일러스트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는 이제 펜으로 이제 꽃 모양은 펜으로 그렸고요. 여기 이제 그 선인장 전체의 바디는 점묘로 해서 넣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펜에다가 색연필을 사용해서 간단하게 그리고 있어요. 음, 제가 보면은 가천대나 연세대, 양재동 개인 수업을 하고 있는데 오십 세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갱년기를 겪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죠. 보태니컬 아트를 배우시면서 어, 잡념도 없어지고 어, 살아있는 식물을 보면서 그리고 색연필에 예쁜 색을 칠하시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뭐 이제 집착이나 뭐 욕심, 이제 불안한 마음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을 수 있어요.
음, 저는 고삼 엄마들 이 보태니컬 아트를 하시면 굉장히 좋다고 이렇게 적극 권유해드리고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제 고삼 아이와 같이 이제 엄마도 사실은 그 대학 보내는 게 굉장히 이제 음, 신경이 굉장히 날카로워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서로, 그러니까 아이는 아이대로 이제 공부하느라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짜증내고 막 이러는데, 근데 그거 보면은 엄마들도 마찬가지예요. 엄마들도 속으로는 굉장히 이제 애들이 조금만 놀고 이렇게 쉬고 있거나 놀고 있으면 되게 엄마가 불안해갖고 굉장히 막 날카로워갖고 서로 이제 부딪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고 뭐 솔직히 아이들이 학교 가고 나면 뭐 엄마는 할 게 그닥 없어요. 해줄 게 없어요. 고삼 엄마들이. 근데 이제 단 한 가지 이제 잠을 좀 못 자는 거잖아요. 이제 아이들이 공부하고 뭐 독서실이나 이렇게 뭐, 뭐 한 시 뭐 이렇게 돼서 데리러 가고, 그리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새벽밥해서 밥 먹여서 이제 뭐 학교 보내고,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아, 코로나래도 고삼들은 학교를 가죠. 이제 이렇게 되면서 엄마들이, 엄마들도 잠 못 자고 막 되게 날카로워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런, 그런 모습을 보면은 아이들도 되게 불안해해요. 누군가가 이제 좀 안정되게 바라봐주고, 어? 용기 북돋아주고, 이제 다독다독 해주는 그런 것들이 고삼들한테는 필요하거든요. 왜냐면 솔직히 제일 불안한 게 고삼 본인 자신들이에요. 그러니까 엄마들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제 부드럽고 여유롭게 어, 아이를 감싸주면서 대학을 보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런 취미생활, 특히 보태니컬아트 같은 거 하면은 시간도 굉장히 잘 가고 이제 결과물도 생기잖아요. 예쁜 이제 꽃들도 피울 수 있고, 그, 그렇게 꽃을 피우는 그림들을 그리면서 우리 아이도 이렇게 대학을 들어갔으면 하는 염원도 그려보고, 어, 마음도 좀 가라앉히고 이렇게 해서 보태니컬 아트라는 그 그림을 그리고 이제 하면서 슬기롭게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색연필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라 또 뭐 뭘 늘어놓거나 그럴 필요는 없. 물감 같은 경우는 이제 물도 떠다 놓고 이제 이런 작업들이 많이 필요하지만 색연필은 그냥 색연필 이제 갖다 놓고 차분하게 그리는 거니까 이제 아이들 이제 학교 올 때 기다리면서 이제 이렇게 마음을 좀 편안하게 이런 거 그리고 이런 생활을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 실질적으로 제 주변의 분들도 이제 요렇게 많이 이제 이런 작업을 하면서 사춘기 아이들하고도 부딪히는 경우도 굉장히 줄었고 자기가 일단은 목소리가 커지지가 않는 거예요. 이걸 하면서 마음을 좀 수양한다고 할까요? 그렇게 하니까 아이들과 부딪히는 것도 좀 적어지고 자기 마음도 이제 좀 한번 이렇게 가라앉히는 그런 취미 생활이 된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뭐 이제 보면 갱년기뿐이나 고삼 엄마나 사춘기에 있는 아이들이나 이제 뭐 다 같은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서로 이런 취미 같은 거를 접해서 어, 힘듦이나 어려움을 좀 극복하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보태니컬 아트를 이제 이런 취미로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음. 그리고 이제 실, 실제적으로 제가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은 어, 뭐, 마, 어, 갱년기 분들이나 이제 좀 살짝 그 갱년기 때 약간 우울증 같은 것도 오잖아요, 사실. 그런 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이제 요런 거를 접해서 취미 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굉장히 밝아지시고, 그러고 이제 남편분들이나 아이분, 아이들도 굉장히 호응을 잘해주고 서로 이제 되게 좋아지는 결과를 제가 옆에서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화를 내시고 뭐 이렇게 힘들어하지 마시고 이런 취미 한번 시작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내가 뭐를 하고 있다 이런 것만 해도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어? 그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를 꼭 시작하셔서 이제 슬기롭게 극복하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 수강생들도 이제 요 하면은 뭐가 좋으냐 막 이런 것들 이제 서로 얘기하고 이제 얘기해 보면은 이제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던 사람이 이런 걸 하고 있으니까 식구들이 바라보는 눈들이 굉장히 이제 좋고 호응도가 좋고 이제 관심도가 서로 생겨서 어, 아, 이 그림 잘 그려졌다. 뭐, 이 그림, 아, 이 그림 좀 더 잘 그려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서로 간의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졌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뭐, 집에 계신 분들, 뭐, 취미를 하나 시작해볼까 생각하시는 분들, 이 보태니컬 아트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해보시고 서로서로 어? 웃고 행복한 가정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보태니컬 아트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네, 이제는 이제 요 꽃 선인장 이제 요거 그 분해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노란색으로 이제 색칠을 하고 있어요. 네. 귀엽죠? 굉장히 조그맣게 이제 일러스트 작업을 하고 있어요. 사실은 어렵지 않았어. 보태니컬아트 책 안에도 수강생들의 소감이 적혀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